아프리카 우간다와 누안다 국경 부근 콩고 동부에 니라공고 화산이 있습니다. 최근에 화산 폭발은 2002년에 있었고 당시 250명 사망, 12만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19년이 지난 2021년 5월 22일 화산이 폭발했는데 폭발 규모가 큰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많은 양의 용암이 산피탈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인근 대도시인 고마의 하늘이 붉은 삼강으로 물들었고, 여러 지역이 정전 상태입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서 도심으로 몰리거나 국경을 넘어 누원더로 피신하고 있습니다. 유엔 평화 유지군이 현장에 파견되어 피난민을 돕고 있습니다. Thank <laughs> you. 공함이 대도시 고마로 접근하면서 시민들이 공포에 질려 대피하고 있습니다. 얼굴에 수심이 가득합니다. 5월 23일 오후 2시 35분 영국 BBC는 콩고 정부가 고마를 비우기로 계약한다고 보도했습니다.